안녕하세요. Seun라고합니다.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서 여기에서 아무거나 얘기할 거예요. 오늘은 진짜 아무거나 얘기할 거예요. 왜냐면 음, 아, 한국어를 머리에서 어, 편하게 말하고 싶어서 아, 아, 제가 계속 아, 책, 책에서, 책에서 아, 그냥 공부하는 것을 아, 연습했어요. 연습하면 좋은데 그런데 아, 편하게 아, 아, 책은 없, 없으면 한국어를 잘 음, 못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오늘은 아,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여기 게임 할 거예요. 아, 이미 시작했어요. 아, 어, 어, 근데 말하는 것을 없어요. 왜 계속 없어, 없어요? 잘 모르겠지만, 음, 오늘 뭘 말할까요? 말할, 뭘 말할까? 아, 아, 어제, 아, 책 클럽 갔어요. 어, 새로운 사람들이 만나, 만났고, 아, 재밌었어요. 음, 그 사람들은 착한 사람들이었어요. 아, 그래서 어, 도넛 먹었어요. 도넛, 도넛 한 개, 아, 스프라이트도, 스프라이트도 마셨어요. 너무 재밌어요. 어, 좋은 사람들 만- 만나게 재밌어요. 더, 아, 좋은 것을 가고 싶어요. 아, 여러분, 어떤, 어제 뭘 했어요? 누굴 만났어요? 아, 재미있었어요? 어제는 나한테 재미, 재미있었어요. <laughs> 오케이. 이거 내 연습 여기까지, 여기까지예요. 아, 다음에는 아, 이렇게 아, 연습할 거예요. 들어서 감사합니다.